안녕하세요. 주식과 관련된 주요 이슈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리포터 주린입니다. 사진 한 장으로 하이브 주가가 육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하이브 주주들은 지금 눈물즙을 짜고 있죠. 하필 왜 눈물도 아니고 눈물즙일까요? 한번 알아보시죠. 팔 일 오후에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이 미국 엘에이의 베벌리힐스 거리에서 두 여성과 걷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알고 보니 이 여성이 BJ 과즙세연과 언니로 확인됐습니다. 문제의 영상을 먼저 한번 보고 올까요? 이 영상 때문이었을까요? 구 일 주가는 속절없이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무려 육 점 삼 퍼센트나 하락해버렸죠. 무슨 코스닥 개잡주 조소기업도 아니고 시가총액 칠조 원이 넘는 엔터 회사 대빵이 다른 엔터 회사들보다 하락률이 더 크게 빠지나요? 이렇게 금요일에 주주들 눈물즙 짜버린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방시혁 의장과 함께 있는 BJ 과즙세연은 본명 민세연으로 아프리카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이름이 왜 과즙인지는 모르겠지만 작년 연수입만 삼십억 원이 넘는 아프리카티비 일 티어 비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왜 방시혁과 같이 있는 걸까요? 이 사람이 엔터업계 거물을 공식적으로 만난 거라면 당연히 대기업 최고 존엄께서 찾아주셨는데 사진도 찍어서 인스타그램 업데이트도 하고 그랬겠죠. 그런데 아주 비밀리에 만난 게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 커뮤니티에는 여행 갔다가 방시혁을 봤다고 찍은 사진이 올라왔는데 방시혁이 한 벽화 앞에서 포즈를 잡고 있는 과즙세연 언니의 사진을 찍어주는 모습이 올라오기도 했죠. 하이브는 이렇게 해명합니다. 지인이 모이는 자리에서 두 분 중 언니를 우연히 만났고 엔터 사칭범 관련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조언을 해준 바 있으며 이후 두 분이 엘에이에 오면서 관광지와 식당을 물어와서 예약하고 안내해준 것이라고 하네요. 하이브의 이런 해명, 존나 쌉소리를 한 걸로 밖에 볼 수 없지 않습니까? 시가총액 칠조 원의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 회사 하이브의 최고 존엄인 방시혁 의장께 아프리카 비제이의 언니분이 다이렉트로 엘에이의 관광지와 식당을 물어왔다고요? 그리고 직접 예약을 해주고 식당까지 안내해줬다고요? 그걸 지금 우리 보고 믿으라는 건가요? 안 그래도 지금 BTS의 슈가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이이칠 퍼센트의 만취 상태로 전동 스쿠터 탔다가 난리가 났죠. 제일 처음에 킥보드라고 말했지만 이후 스쿠터로 밝혀지면서 사건 축소 의혹도 불거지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영 점 이이칠 퍼센트면 단순 음주만으로 바로 면허 취소가 되는 수준인 거죠. 보통 맥주 한 잔 또는 소주 한 잔을 마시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됩니다. 단순 계산을 해봐도 최소 여덟 잔 가까이 마신 건데 쉽게 말해 술을 존나게 처마시고 운전했다는 겁니다. 결국 슈가는 이 일로 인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사과해야 여론도 잠잠해지고 회사에 미치는 악영향도 줄어들 테니 말이죠. 그리고 이게 주주들을 위한 일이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의장이라는 놈이 엘에이에서 아프리카 BJ 몸캠러들 양쪽에 끼고 돌아다니는 게 굉장히 문제가 된 상황에서 회사를 통해 해명만을 내놓을 뿐 제일 큰 피해를 본 주주들에게 사과를 하지 않고 있죠. 이걸 본 주주들은 현재 천불이 나는 상황이 아닐까요? 아, 혹시 슈가의 이슈를 덮기 위해서 방 의장이 직접 나서기로 결심을 한 걸까요? 이슈는 더 큰 이슈로 덮어라 뭐 이런 걸 실제로 실행한 걸까요? 그렇다면 진짜 고도의 전략가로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이 두 가지 사건들 때문에 금요일에 하이브 주가는 폭락해버렸고 BTS를 믿고 방시혁을 믿었던 주주들만 개호구가 돼버렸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는 방시혁 의장은 하루빨리 정신 차리고 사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이브의 하락 이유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주린이가 이슈 영상 제작하면서 커피 한 잔 사먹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